안녕하세요, 국민트럭입니다. 포터투 슈퍼캡 아시죠? 투톤 프리미엄 풀옵션 차량이고요. 십칠 년에 십육만 킬로미터 탔고 오토 차량입니다. 좌측이 휀다 코너 판넬 요거 하나 교환했는 게 다고요. 유로 육 엔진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차를 보러 오시면은 전투 범퍼 달려 있고요. 투톤 색상에 사이드미러가 원색이면 최고 좋죠. 근데 연식이 좋은 차들은 요즘에 또 변형이 됐어요. 투톤 색깔이 잘 안, 투톤 색깔이 아예 안 나옵니다. 같은 색상에 전투 범퍼가 달려 있으면 좋은 차입니다. 자, 이 차는 유로 육 엔진이기 때문에 요소수는 주입을 안 해도 돼요. 전륜 타이어 많이 남아 있고요. 적재함 바닥 깔려 있고요. 여기 보조 공구통도 하나 달려 있습니다. 후륜 타이어 남아 있고요. 적재함 날개 역시도 깨끗이 손상 없고요. 이런 부분들 조금 끓켜서 저희가 덧칠은 해놨습니다. 뒤편 역시도 적재함 우그러지고 그런 부분 없고요. 이런 부분들 덧칠은 해놨는 흔적은 납니다. 조수석 역시도 날개 이상 없고요. 요게 그냥 조금 요 보시면은 요래 조금 우그러짐 여기도 합니다. 하체 부식 없고요. 실내로 오시면은 트립 상태 이상 없고요. 시트 상태 해짐 없고요. 콘솔 사물함 전부 이상 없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다시피 여기 비상공구, 이거는 원래 출고 때 먼지털이 하나 주는데 이건 그대로 놔둘게요. 자키 있고요. 엔진 쪽에 보시면 기름 새고 흔적도 전혀 없고요. 체인 케이스 깨끗하고요. 라지에이터 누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옵션 프리미엄 차량들은 조수석 에어백도 들어가죠. 예, 운전석 트립도 파손 없고요. 시트 상태도 괜찮고요.
리모컨 키 예비키를 저희가 못 받았고, 요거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는 보조공구통 키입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운전석 에어백, 조수석 에어백에 핸들 리모컨, 이 단 오디오에 전화기 연동하시면 되고요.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만 요 하나 다 하시면 되겠다, 그죠? 예, 후방 카메라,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에 aux 유에스비 단자, 에이비에스, 브이디씨 다 달려있고요. 핸들 열선, 시트 열선, 예, 뒷유리 열선, 그 다음 오토 라이트, 후방 감지기까지 다 있는 모델입니다. 등화장치, 에어컨, 예, 변속 충격 없고요. 예, 엔진 출력 잘 나오고 있습니다. 십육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에어컨 시원한 바람 잘 나옵니다. 접이식 사이드미러. 자, 일반 분들이 오시면 요렇게 밖에 못 보시죠. 그래서 저희는 저기 바로 리프팅해서 하체를 한번 찍어 봐 드릴게요. 하체 영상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아까워라. 아깝습니다. 요거는 위급할 때만 쓰십시오. 요거 안 쓰셨네요. 스페어 장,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직 더 충분히 더 타실 수 있어요. 배기구 라인 다 깨끗하고요. 하체 부식 없고요. 판스프링, 예, 여섯 장짜리 꼽혔고 파손 여부 전혀 없습니다. 뒤쪽 실린더 깨끗하고요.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습니다. 반대편 역시도 판스프링 파손 여부 전혀 없고요. 실린더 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도 없습니다. 이런 부분들 잘 고장 파손 많은데 이 차는 괜찮네요. 뒤쪽에 대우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고요. 십자 베어링 조인트도 괜찮습니다. 디피에프 상태 양호하고요.
오토미션 쪽에 기름 묻어나는 부분 전혀 없고요. 프레임 상태 괜찮습니다. 엔진 오일은 조금 여기 보시면 미세누유 조금 checking은 되네요. 줄줄 흘러내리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저희가 고지를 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타시는데 아무 지장 없고요. 전륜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라지에이터 누수 없고요. 브레이크 패드 네. 아니, 충분히 더 타시고요. 하체에도 소리 날 만한 거 전혀 없습니다. 변형이라든지 이런 부분 전혀 없고요. 쿨러 깨끗하고요. 요런 부분들을 잘 보셔야 돼요. 이거 화물차는 이 프레임 위에다가 탑을 올려놨는 방식이기 때문에 요런 부분들만 손상이 안 가면 저는 타시는데 지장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외부에서 손대고 그런 흔적 전혀 없고요. 저희는 있는 그대로 다 알려드리고 판매를 하고 있어요. 괜히 사고 났는 차를 무사고 사고 안 났다고 그래 판매를 해가 사시면은 큰일 납니다. 자, 저희는 계속 이렇게 하체를 다 찍어주고 있습니다. 못 보시는 부분을 다 checking을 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요, 외관만 보고 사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